하나님 말씀 전도서 칠 장 이십구 절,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삼십삼 절 함께 두 절 말씀, 우리 새번역 성경인데요, 함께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선포합니다. 시작.
그렇다. 다만 내가 깨달은 것은 이것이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평범하고 단순하게 만드셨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복잡하게 만들어 버렸다는 것이다. 우리를 괴롭히거나 근심하게 하는 것은 그분의 본심이 아니다.
아멘. 아, 몇 번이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부터 이 고통, 고난에 대한 하나님 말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고통의 이유들, 또 이 고통을 통한 하나님의 뜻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이지만 이 사순절 기간 우리를 위해 고통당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을 기억하면서 이 고통에 대한 말씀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고통의 원인에 대해서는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갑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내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땅이 사람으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저주받은 땅을 개간하고 개척하고 일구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고통이 수고가 동반될 수밖에 없다. 이것이 바로 죄로 인한 이 심판의 결과입니다. 땅이 저주를 받고 저주받은 땅을 사람이 일구어야 되는데 제대로 된 식물을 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고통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현상이죠. 그래서 죄로 인한 심판의 결과로 죽음 그리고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단절로 인해 사람은 진정한 자유를 상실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단절로 인해 생명의 삶을 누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단절로 인해 사람은 자기 스스로 살아가야 하는 고통을 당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과의 단절로 인해 모든 것이 갖추어진 에덴 동산에서 쫓겨 나와야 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함께 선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에덴 동산에서는 갈아야 될 일이 없었습니다.
에덴 동산 안에서는 땅을 갈아야 될 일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나오면서 이 땅을 갈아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갈아야 될 그 땅은 우리 죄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아서 우리가 원하는 식물이 아닌 가시떨기와 엉겅퀴를 내게 됐다는 겁니다. 그, 그 수고가 더해졌고, 심지어 우리 여성들에게는 자녀를 놓는 그 적절한 어떤 산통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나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고통이 더하여질 것이다. 고통이 더하여질 것이다. 결국 죄로 인하여서 이 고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팀 켈러 목사님의 고통을 말하, 답하다, 고통에 답하다라는 책에 이 세상적인 이것을 책에서는 전통적인 시각이다. 즉 성경이 말하는 바가 아닌 성경 바깥에서 사람들은 고통을 어떻게 보느냐, 이 네 가지 시각을 제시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윤리적 관점에서의 고통을 본다는 거죠. 바르게 살지 못하는 데서 고통과 고난이 비롯된다. 고난과 역경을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일종의 경고 등으로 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가장 윤리적 관점에서의 고통의 그 시각의 가장 대표적인 사상이 바로 윤회 사상입니다. 지금 똑바로 살지 않으면 다음 생에는 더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 피조 세계를 구분하고, 그래서 뭐 동물 세계, 식물 세계, 그리고 이 윤회 사상에서 제가 정확하게 이 몇 회인지는 기억이 나지 않는데, 한 그 계층 구조, 즉 그 피조 세계를 여러 뭐 대표적으로 뭐 식물과 동물과 인간 세계로 나누자면, 식물 세계에서 동물 세계, 동물 세계에서 인간 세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 그 생애에 어, 일억, 일억급인가? 제가 잘 <laughs> 기억이 되지 않는데, 하여튼 어, 육백만 번의 회개가 있어야 되고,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 되고, 육백만 번의 이 죄사함을 받아야 이 다음, 그 다음 생에는 그, 그 이렇게 그 다음 그 상위 피조 세계로 간다. 이렇게 윤회 사상에서 그렇게 가르친다는 책에서 내용을 본 적이 있습니다. 불가능한 얘기죠. 불가능. 윤회 사상에 따르면 오늘 우리는 굉장한 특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윤회 사상을 믿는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의 표현에 따르면 우린 지금 이러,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뭐 못생겼다 잘생겼다 이런 거 따질 때가 아니에요. 사람의 존재를 입고 이 땅에 태어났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특권인 것입니다.
어쨌든 그 윤리적 관점에서 보자면 사람이 잘못 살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어떤 고통과 고난이 따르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잘 살아야 된다라고 강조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자기 초월적 관점이라는 게 있어서 고난은 지난날의 행실이 아니라 이루어지지 않은 욕망에서 비롯되며 그 욕망은 스스로를 개별적이고 독존적인 자아로 보는 망상의 산물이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불교 사상이죠. 그래서 생각을 바꿔서 욕망을 없애는 게 고난에서 벗어나는 길이라고 가르치고, 온갖 욕구와 아집, 고가 해소되는 무념무상의 경지, 이걸 해탈, 열반의 경지라 그러죠. 그러면서 자기 욕심에서 벗어나는 것이 결국 자기 욕심이 고통과 고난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자기 욕심과 자기 어떤 그런 욕구들을 해소시키면 이 고통을 피할 수가 있다, 그렇게 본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 숙명론적 관점, 숙명론적 관점이라 그래서 별자리나 초자연적인 힘, 신들이 정한 불행한 운명, 무슬림이라면 속내를 알 수 없는 알라의 뜻이 삶의 형편을 가름한다라고 믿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이 부여한 가혹한 운명의 타협이나 불평 없이 복종하는 것이 세상의 덕성이며 고난에 커다란 의미를 두는 근거다 해서 그냥 당하라는 겁니다. 왜 그러는지 잘 모르니까 그냥 일어났으면 일어난 뭔가 근거가 있겠지, 그건 우리가 모르니까 그냥 고통을 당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고통 앞에 아무 소리도 내지 말고 숨죽이고 순종하고 복종하고 그냥 인내하라는 거죠. 네 번째는 그 이원론적 관점입니다. 세상을 운명이나 신의 손에 온전히 좌지우지되는 공간이 아니라 어둠과 빛의 세력이 충돌하는 전쟁터로 판단합니다. 두 가지 세상을 이원론적으로 본다는 거죠. 고난을 당하는 이들은 스스로를 악과 맞서는 싸움의 희생자로 인식하고 결국은 선이 이긴다는 말에 소망을 얻고 이제 싸워야 된다, 대적해야 된다, 물리쳐야 된다, 그런 관점에서 고난을, 고통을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팀 켈러의 그 고통에 답하다라는 책에 보면 마지막에 이런 내용이 참 의미가 있어요. 언뜻 네 가지 접근 방법은 서로 충돌하는 것처럼 보인다. 윤리적인 문화는 고난을 당한 이들에게 바르게 살라고 명령하고, 자기 초월적인 문화는 사고방식을 바꾸라고 요구하고, 숙명론적인 문화는 운명을 당당하게 받아들이라고 주문하며, 이원론적인 문화는 미래의 소망을 두기를 강조한다라고 말하면서, 이 강조된 내용이 뭐냐면 세상 누구도 고통에 대한 명확한 답을 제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좀 더 살펴보겠지만은 이 네, 이 네 개의 세상적인 관점에서 빠진 게 뭐냐면 바로 죄라는 겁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죄 가운데 태어나, 그리고 이 세상적인 시각에서 고통을 바라보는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 죄의 권세라는 점을 무시합니다.
죄의 권세의 지배를 받고 있고 사람이 죄를 이기지 못한다는 것을 전제하게 된다면 지금 네 가지 시각, 세상, 세상에서 말하는 그 네 가지 시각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내 죄를 이길 힘이 없다면 그 윤회 사상에서 볼 때는 우리는 그 다음 차원의 세상으로, 세계로 절대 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힘으로 내 죄를 이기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그냥 당하고 있어야 된다. 숙명론적 관점에서 그 사람들의 그 자포자기한 관점이 오히려 맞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관점은 결국 이 죄의 권세, 죄 아래 갇혀 있다라는 우리의 현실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 성경이 이 기독교의 이 분명한 진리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 되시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뭐냐면 바로 죄를 죄로 규명하셨다는 겁니다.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확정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은혜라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죄인됨을 깨닫는 것만큼 은혜가 없는 것이에요. 그 죄인됨을 고백할 때 우리가 성경의 진리를 믿고 고백한다면 그 죄의 권세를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는 이 죄의 권세를 제가 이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 모든 관점에서 이 고통에 대한 관점은 한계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 충돌하는 듯 보인다는 겁니다. 이거가 맞는 것 같지만 이 관점에서 보면 이건 틀렸고, 이 관점에서 보면 이건 틀렸고, 이 관점에서 보면 이건 틀렸고, 서로 상충되게 된다는 겁니다. 근본적인 원인 파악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죄로 말미암아 고통이 생겨났고 그 죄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고 그 죄의 지배를 우리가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고통을 우리 힘으로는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우리는 죄를 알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죄의 권세의 그 힘이라는 걸 철저하게 알게 되었고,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며 오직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나를 이 죄 가운데서 구원하고 건져낼 자가 없다는 것이 우리 신앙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아니면 우리는 그것을 깨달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리야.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고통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마다 그 원인이 죄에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또한 그 죄에 있다는 것은 단순히 어떤 내가 짓고 안 짓고의 죄의 수준이 아닌 나를 지배하고 있는 죄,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써 죄라는 것이 이 세상에 들어왔고 이 세상의 사망이라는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왕노릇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우리 힘으로는 그 죄의 권세, 죄의 지배를 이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싸우면 싸울수록 백전백패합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 하나님을 따라가게 될 때 우리는 그제서야 기어이 죄의 권세에서 자유하게 되는 것이죠. 정말 이렇게 말하면서도 좀 더 구체적이지 못한 제 자신도 저 너무 안타까워요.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는데 뭔가 이렇게 말씀에 대한 기대, 또 여러분을 축복하고 이 새벽 모임을 축복하고 이래야 되는데 제 연약함, 제 부족함, 제 어리석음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께 얼마나 죄송한지. 우리는 정말 그 연약하기 이를 데 없는, 그래서 뭐 좀 더 이건 좀 우리가 적용점이라 보지만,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은 축복해 줘야 되지 상대방에 대한 기대치는 우리가 가지면 조금 뭐랄까 실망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나부터 하나님 바라보고 모든 사람을 축복하고 모든 사람을 인내해주고 기다려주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누군가 실수했다, 그 실수가 나의 실수일 수도 있고요, 나도 그렇게 실수할 수가 있고, 다양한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 다양한 연약함들이 나오는 것인데, 정말 우리는 함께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내용을 살펴보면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이고 그것이 바로 고통의 시작입니다. 죄, 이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이고 이것은 고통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는 것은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가지는 가장 큰 아픔이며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분의 능력과 권세로 사라질 수 있는 삶은 정작 살아가야 하는 사람의 능력으로는 삶이 삶이 될 수 없습니다. 나 한 사람의 실수와 과오 그리고 죄악만 해도 큰 문제인데, 공동체 전체 속에서 각 사람의 그리고 연대적 실수와 과오는 사회 전체가 고통을 치루어야 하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 안타까운 거는 나, 나 한 사람의 실수, 과오, 죄만 해도 안타깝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옆에 있는 이 지체, 뭐 가까운 가족이든 친지 이웃이든 뭐 사회 구성원이든 간에 함께 살아가는 옆에 있는 지체가 또 그의 실수와 과오와 죄가 또 있잖아요. 근데 너무 또 안타까운 거는 내 실수와 내 과오와 내 죄가 다른 사람의 실수와 과오와 죄와 이렇게 연합하여 또 다른 제삼의 문제를 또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러니 한 사람의 죄만 해도 엄청난 아픔을 유발시키는데 공동체 안에서의 수많은 사람들의 그 죄가 결국 어떤 경우는 나와 관계없는데 나에게 고통을 일으키는 듯한 문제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또 그것이 또 세대를 세대를 거치면서 누적되어 내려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문제들, 아픔들이 일어나지만, 일어나지만 그러나 그 모든 문제의 근원에는 나의 실수와 과오와 죄로 인한 거, 또한 공동체 안에 다른 누군가의 실수와 과오와 죄, 그런 것들이 또 서로 얽히고 설키면서 제삼의 어떤 전혀 우리 서로 원하지 않았던, 나 한 사람의 죄인 줄 알았는데 누군가의 그런 죄와 막 그 결과가 얽히고 설키면서 파급 효과가 또 다른 아픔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종종 그런 어떤 사고, 사건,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날 때마다 사람들이 질문합니다. 하나님은 왜 이럴 때 가만히 계시냐? 근데 여러분, 너무 하나님도 안타까워하시면 분명합니다만 분명히 우리가 냉정해야 될 이유는 있습니다. 그런 사건, 사고가 일어났을 때 그것이 과연 천재지변일까요? 아니면 인재일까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자기가 어떤 미혹이 되든 혹은 속았든 간에 상대방을 괴롭히고 자기 어떤 잘못된 생각에 전혀 그런 자기와 관계없는 사람들에게 피해를 일으켰다 했을 때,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람의 잘못된 생각에 인한 결과와 잘못된 어떤 선택에 따른 그 결과를 하나님이 막아주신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자기 생각이나 자기 판단에 사람들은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아무 때나 선택하고 내가 아무거나 결정하고 심지어 사람을 죽일, 죽이는데 하나님이 그 일을 막아주시고 그 일에 개입하신다면 그 누구도 자기 생각, 자기 결정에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막 살아가려고 할 겁니다. 그럼 세상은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셨을 때의 그 분명한 목적은 사람이란 존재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봄으로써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신 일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것이 그 사람의 삶이 지켜지고 세워지고 보호되는 유일한 길인데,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이 되다 보니까 자기 욕심, 자기를 지키기 위해 살아가고, 그래서 자기를 지키기 위해 살아가다 보니 상대방을 전혀 배려하지 않는 일들이 또 일어나게 되죠.
그 사람을 지키려는 이유가 그 사람을 자기를 지키려는 그 욕심이 그 사람에게만 죄가 되는 게 아니라 다른 누군가를 또 짓밟고 다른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고 일어서려는 또 욕심으로 확산되죠. 그래서 종종 그런 안타까운 사건, 사고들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또 뉴질랜드에서 그런 그런 범죄가 없는 나라라고 했을 만큼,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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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 백인이 모든 이민자들을 뭐 처단해야 된다면서 그 총기를 휘둔 사건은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걸 왜 막지 않았냐는 그 질문은 더 가슴이 아픕니다. 만약 그런 것을 막는다면 아무나 총기를 휘둘고 다닌다는 얘기인데 그 결정과 그 책임에 사람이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은 그 고통 가운데 그들의 가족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면서 우리는 죄로 말미암은 자기 자신을 지키고 자기 욕심에 따라가려는 우리를 끝까지 기다려주시고 끝까지 그 가운데 그 고통 가운데 우리를 품어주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 고통의 시작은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그리고 저주받은 땅에서 우리 죄로 말미암아 저주받은 땅에서 그것을 일구고 수고하고 갈아야 되다 보니까 그는 수고와 고통이 피할 수 없는 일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운데 우리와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내일도 말씀을 살펴보겠지만은 정말 멋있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앞에 있는 그 불, 용광로, 기존 내 뜨거움보다 일곱 배나 더 뜨거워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던지는 그런 사람이 타서 죽을 만큼의 뜨거운 불. 근데 하나님은 그 불을 없애거나 그 불을 꺼트리시거나 <laughs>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그 불 가운데 함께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참 멋있잖아요. 물론 더 멋있는 거는 뭐 불을 던질라 하는데 불이 싹 꺼지게 만드신다든지, 우리가 바라는 건 그런 거죠. 우리가 바라는 거는 불이 사라진다든지. 그런데 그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거기서 보잖아요. 분명히 세 명을 던졌는데 그 안에 한 사람이 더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신의 아들과 같다. 신의 아들과 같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그 불 가운데서 타지 않게 하시고, 성경이 이렇게 표현하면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사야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물 가운데로 지나든지, 또 어디가 지난다고요? 불 가운데로 지나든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우리의 이 죄악의 이 무서움, 우리가 지금 이미 지배를 당하고 있는 이 죄성의 그런 이 권세라는 이 자체를 항상 망각하면 안 됩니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죄에서 구원을 받았지만 죄에서 자유하지는 않습니다. 죄에서 구원은 받았지만 죄성에서 자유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은 그날에 나의 이 죄성이 사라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는 아무 공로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 홀로 나를 구원하시다 보니까 존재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지만 신분의 변화는 일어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되었지만은 이, 이 타락한 본성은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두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이 타락한 본성의 지배, 그러나 그 가운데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타락한 본성의 지배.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두 개로 요약한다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타락한 나는 어떤 존재인가. 이 두 가지가 성경의 가장 핵심이죠. 그래서 나를 알면 하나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성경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의, 나에 대해서 얼마나 적나라하게 표현합니까? 그래서 그 심지어 나의 상태가 얼마나 얼마나 이 더럽고 추악하며 정말 수술이 필요한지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성 검과 같아서 찔러 쪼갠다고 하시잖아요. 찔러 쪼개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 새벽에 오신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대할 때마다 어쩌면 이렇게 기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오늘 또 이 말씀을 통해 나를 찔러 주십시오. 쪼개 주십시오. 더러운 것이 있다면, 숨겨진 것이 있다면 단 하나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고 작은 염증 하나도 숨기지 말아 주시고 다 파헤쳐 드러나게 해주십시오. 이게 바로 오늘 말씀에 우리가 은혜를 누리는 비결입니다. 말씀을 대할 때 항상 나는 뭔가 틀려져 있고 틀어져 있고 한쪽으로 제 가운데 치우쳐 있고 뭐가 틀린지 모르며 틀린 길을 걸어가고 있고 뭐가 잘못된 줄 모르고 잘못된 걸 붙들고 있을 수 있는 게 나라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 찔러주시고 쪼개어주시고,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드러나지 않음이 없다. 하나님 나를 드러내 주십시오. 그 종종 저는 그런 기도도 합니다. 하나님, 제가 제 자신을 보면서 경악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충격을 받게 만들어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의 자복하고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발견하게 도와주십시오.
참 그런 면에서 인생을 보자면 발견할 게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끊임없이 은혜가 필요한 게 우리예요. 끊임없이. 그러니 여러분, 이 새벽을 깨운다는 거 굉장한 행복입니다. 굉장한 행복입니다. 하나님께 달려나와 은혜를 구할 수 있다는 거, 이거 굉장한 행복이에요. 그러나 이렇게 새벽을 깨우면서도 오늘 또 나는 쓰러지고 넘어지고 죄지을 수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 새벽을 깨웠기 때문에 오늘 나는 좀 안전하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종종 은혜가 있긴 해요. 은혜가, 은혜가 있긴 해요. 새벽을 깨웠기 때문에 뭔가 지혜도 좀 나타난 것 같고, 새벽을 깨웠기 때문에 하루 일과가 좀 더 집중한 것 같고, 은혜가 없진 않아, 있을 수 있지만, 내가 새벽을 깨고 내가 새벽에 기도했고 내가 새벽에 은혜를 구했다는 이유로 오늘 하루가 안전할 거라고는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 교만함과 자만함이 또 어디서 또 넘어지고 쓰러지게 할지 모릅니다. 단지 이 새벽을 깨운 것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은혜는, 하나님 오늘 하루가 노심초사 깨어있어서 정말 쓰러지고 넘어질 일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달라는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는 은혜가 되는 거지. 내가 새벽을 깨웠고 이 새벽에 기도했기 때문에 오늘 하루가 안전할 거라고 여기는 것은 착각입니다. 착각이에요. 또 다른 고통을 또 만들어낼 것입니다. 제가 많이 당해봐서 알고 여러분도 많이 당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대답을 안 하셔도 분명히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우리 두 가지 더 내용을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외에는 해결책이 없다는 것을 고통에 대한 세상적인 시각과 제시하는 해결 방안을 보면 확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상적인 관점에서 고통을 이해하고 그 제시하는 해결 방안을 보면 오히려 서로 상충되고 서로가 서로에게 맞지 않잖아요. 근데 그런 걸 보면 우리란 존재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외에는 해결책이 없다는 것을 오히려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은 하나님과의 화목을 통해서만이 죄에서 구원 얻고 본질적 삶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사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선포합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사십 절 함께 갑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가 스스로 우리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요엘서 이 장 십이 절 십사 절 말씀 함께 갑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끼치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이 시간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항상 이 죄의 권세 아래 사로잡혀 있고 그 저주받은 땅에서의 고통을 피할 수 없는 이 존재임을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정말 하나님과의 동행이 아니면 그 저주받은 땅을 어떻게 개간하고 살아가겠습니까? 하나님을 더 의지하지 않으면 저주받은 땅을 내가 아무리 수고해본들 원하는 열매가 맺혀지질 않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 죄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 우리 죄로 인한 그 심판의 결과를 항상 인지하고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죄는 분명히 고통을 시작하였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하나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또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는 제 권세 아래 사로잡혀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며 찔러 쪼갬을 당하더라도 나를 드러내 주시는 하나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뭔가 내가 기도했고 예배를 드렸고 말씀을 봤기 때문에 안전하다라는 그런 착각을 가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더 깨어 있어서 주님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매 순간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분명한 믿음의 길, 기도의 길을 오늘 또 걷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찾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